어, 옛날에 음, 장터에 나가서 짚신을 만들어서 팔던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장터에 나란히 앉아서 전을 벌이고 파는데 이상하게도 아버지의 것은 잘 팔렸지만 아들의 것은 팔리지가 않았습니다. 이 아들이 볼 때는 아버지 것과 내 것을 비교해 보면 별 차이가 없었는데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물어봤더니 이 아버지가 영업 비밀이라면서 절대 가르쳐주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애원하면서 물어봤지만 도저히 말을 안 해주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임종의 그 순간에 아들이 애원하면서 물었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제발 비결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아버지가 숨이 넘어가시면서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털. 뭔가 했더니 이제 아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다시 짚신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대충 눈으로 살펴봤을 때는 몰랐는데 아주 미세하게 보이던 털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것은 지푸라기에 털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했는데 자기의 것은 아주 잔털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비법은 끝 마무리였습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 한 번 더 신경을 써서 마무리했던 끝 마무리입니다. 이 상품의 가치는 끝 마무리에 있다고 합니다. 이 끝 마무리는 일 퍼센트 정도의 수고가 들어가지만 백 퍼센트 이상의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명품도 그렇습니다. 이 가짜 명품백을 구별하는 사람들이 가장 유심히 보는 것이 바로 제품의 마감 상태입니다. 이 명품은 진짜는 마감이 깔끔하지만 가짜는 마감이 깔끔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가짜 명품백도 이 마감에 따라서 A급, B급, C급으로 나눠집니다. 상품뿐만이 아니라 인생도 그렇습니다. 대인관계도 그렇습니다. 끝 마무리가 좋아야 됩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십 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마지막 마무리를 잘못하면 사람들은 좋았던 기억 하나도 하지 못하고 마지막 좋지 않았던 기억만 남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지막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마지막 순간이 가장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선교 여행을 끝마무리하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보면 성령에 이끌려 사역을 시작했던 바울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사역을 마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성령으로 마치는 마지막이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이 바울의 선교 여행은 이 수리아 안디옥에서 시작해서 뭐 여러 도시를 거쳤다가 이 더베를 기점으로 전환점으로 다시 돌아와서 수리아의 안디옥에서 마칩니다. 그 오늘 방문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은 이 더베를 지나서 반환점을 돌고 두 번째 방문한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오늘만 보는 게 아니라 십사 장 전체, 바울의 일 차 선교 사역 전체를 돌아보면 바울의 사역이 선교 중간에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처음 방문하는 곳들을 지날 때는 바울이 복음을 주로 전했습니다. 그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을 전하, 지나면서도 바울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돌아와서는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조금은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지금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굳게 한다라는 말은 이미 있는 무엇인가에다가 무엇인가 확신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전했던 복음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럼 바울이 돌아와서 왜 이런 말을 할까요? 그 처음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 도착했을 때는 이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복음을 듣고 변한 사람들이 좀 많았습니다. 우리 조금 앞으로 돌아와서 십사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변화됐고 복음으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음을 듣고 변한 사람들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십사 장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헬라 형제들에게 악감정을 품게 하거늘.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 이제 복음을 듣고 변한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의 선동에 사람들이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유대인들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바울과 바나바를 죽이려고 했더니 바울과 바나바가 겨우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오늘 이곤으로, 이고니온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랬더니 그 사이에 유대인들의 선동에 넘어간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가 왜 이런 어려움 당하면서 복음을 지켜야 될까? 그런 사람들에게 바울과 바나바가 다시 돌아와서 외치는 겁니다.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어라. 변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고 싶겠지만 이 자리, 믿음의 자리에서 버텨내라는 겁니다. 예전에 한 청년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이 친구는 불신가족의 집안에서 혼자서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입니다. 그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문제는 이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굉장히 잘 노는 친구였다는 겁니다. 아주 흔하게 말하는 양아치 같은 생활을 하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 만나고 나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교회에서 사는 게 너무 좋아서 즐겁게 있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그 전에 갔던 모임들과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제는 예전에 함께 놀던 친구들이 이 친구를 핍박하는 겁니다. 야, 너 갑자기 사람이 그렇게 변하면 안 된다. 갑자기 변하면 죽을 때가 다 된 거야. 이제 우리 안 본다는 거냐? 너 광신도 된 거야? 그런 거야? 그러면서 자꾸 예전처럼 살자고 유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친구들을 또 사랑하는 마음에 너무 고민이 된다고, 지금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너무 즐거워서 그 유혹을 단호하게 뿌리치고 있는데 자꾸 마음에 고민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나도 모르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까봐 걱정이 된다고 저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을 듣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살고 싶어 하는데 자꾸 예전의 습관들이, 예전에 나와 함께 하던 기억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 순간에 오늘 우리를 격려하는 바울과 바나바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우리의 마음이 조금만 약해져도 우리의 원수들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그 공격에 무너집니다. 프랑스의 작가 알퐁스 도테가 쓴 고셰 신부의 불로장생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조금은 긴 이야기입니다. 가난을 미덕으로 삼던 프레몽트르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재정이 바닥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수도원의 뾰족탑이 무너져 내리고 창문들은 깨졌지만 그런 것들을 손볼 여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깨져버린 종마저도 다시 살 형편이 되지 못해서 신부님들은 나무 딱딱이를 쳐서 기도 시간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그 수도원에 고세라는 이름을 가진 수사가 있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이란 고작 젖소 두 마리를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가난에 찌들릴 대로 찌들린 수도원의 재정 상태를 늘 가슴 아프게 생각하던 고세 수사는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어릴 때 자기를 키워준 양부모가 불로장생주의 전문가였기 때문에 그때 어깨너머로 배운 걸 기억해낸 겁니다. 그래서 수도원장의 허락을 받고 젖소를 돌보는 일을 잠깐 멈추고 불로장생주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육 개월 동안 밤낮으로 애썼고 마침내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이 불로장생주는 프랑스 전역으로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가난에 찌들리던 수도원은 하루아침에 돈방석에 앉았습니다. 수도원의 건물은 웅장하게 고쳐졌고 뾰족탑은 하늘을 높이 찌를 듯 올라갔습니다. 이 모든 것이 고세 수사 덕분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고세 수사는 신부님의 서품까지 받게 되었고 아무도 이 일을 제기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신부님들이 모여서 경건하게 미사를 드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누군가 뛰어들어 괴성을 지르며 혀꼬부라진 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얼마나 술을 많이 마셨던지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오른 채 자기 자리를 찾지도 못하고 비틀거렸습니다. 바로 고세 수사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든 불로장생주가 잘 빚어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매일 그 술을 시음해 보다가 그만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리고 만 겁니다.
하지만 경건하게 미사를 드리던 다른 신부님들은 술주정을 하는 고셰 수사를 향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외치면서 그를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들은 다시 경건하게 미사를 드렸습니다. 이튿날 아침 수도원 원장은 고셰 수사에게 앞으로는 성당 출입을 삼가하고 주조장에서 술만 빚으면서 거기에서 혼자 기도할 것을 명령합니다. 마음씨 착한 고셰는 수도원장의 명령을 따랐습니다. 매일 술을 빚고 한 발자국도 나갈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도원장이 주조장을 찾아왔을 때 고셰는 수도원장에게 눈물로 간청했습니다. 이제는 술을 그만 만들겠으니 예전처럼 젖소 돌보는 일을 좀 하게 해달라고. 하지만 수도원장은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그리고는 자비로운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실 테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소신껏 수도원을 위해 열심히 술을 만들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술을 만들었고 날마다 미친 듯이 팔려갔습니다. 수도원은 쉴 틈 없이 돈을 긁어 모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미사가 끝날 때 수도원장은 이렇게 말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수도원을 위해 봉사하고 있는 사랑하는 고셰 신부를 위해 기도합시다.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미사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은 고셰를 위하여 간절히 축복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고셰 수사의 영혼과 육체는 주조장에서 서서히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람이 정말 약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정말 쉽게 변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수도 원장도 수도사들도 그리고 순수한 마음이었던 고셰 수사도 너무 쉽게 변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종종 변질된 목회자들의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전 그들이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더 처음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그런 사람이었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목회하는 동안 열심히 목회를 하고 순수하게 하나님을 섬기려고 노력했지만 변질된 겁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보면 처음에 느끼는 감정은 늘 분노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엔 무서움이 찾아옵니다. 혹시 나도 저렇게 될까봐 지금은 내가 중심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세상의 유혹 때문에 변질될까봐, 아니 옛날로 돌아갈까봐 무서운 겁니다. 어느 누가 나는 변하지 않겠다고 쉽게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지금 잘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해야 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본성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예수님께 뿌리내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 수 있도록 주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고 문제를 극복해 나가는 놀라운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을 승리로 만들어 가십니다. 바로 바울과 바나바가 그랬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고니온에서 한 번 도망 나왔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켰더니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신처럼 떠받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우리 십사 장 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그러니까 이고니온에 있던 그 유대인들이 여기까지 찾아와서 바울을 돌로 치고 죽은 줄 알았다고 성 밖에 내버린 겁니다. 다행히 겨우 살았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 성에 들어갔다가 다음날 바로 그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피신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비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야, 매 맞았다고 도망치는 거야? 하지만 이것은 비겁하거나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만 정답이 아닙니다. 지뢰가 있으면 피해야죠. 지뢰가 있는 줄 알면서 그곳에 들어가는 건 만용이고 스스로 죽음을 재촉하는 겁니다. 폭풍이 불면 다음 날 가면 되는 겁니다. 바람 부는 날은 잠깐 쉬면 되는 겁니다. 이 보 전진을 위해서 일 보 후퇴한다는 것은 비겁한 것도 아니고 변절도 아니고 창피한 것도 아닙니다. 바울은 더베에서 포기하고 끝낸 것이 아니라 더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제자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왔습니다. 저 같으면 매맞고 쫓겨나면 다시 못 돌아갑니다. 하지만 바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략적인 후퇴를 했다가 다시 복음을 들고 들어갑니다. 아마 그 사람들은 한번 우리가 이놈들 죽을 만큼 팼으니까 에이, 이제 다시는 얼씬도 못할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아마 경계를 느슨하게 했을 겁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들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장로들을 택해서 세우고 더 든든한 믿음의 반석을 세웁니다. 포기한 듯이 보였던 이고니온의 마지막은 더없이 아름다운 마무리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길을 걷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난이 닥쳐와 잠깐 멈출 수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잠깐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잊지 않고 끝까지 감당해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명을 다할 때 그때 우리의 마지막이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과 바나바의 가장 아름다운 마지막 장면을 보려고 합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돌아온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을 거쳐서 맨 처음 선교할 때 출발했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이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보고를 듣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리고 바울, 바울과 바나바가 얼마나 자랑하고 싶었을까요? 영웅담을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신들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 일으킨 걸 말할 수 있습니다. 바보에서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했던 무당의 눈을 멀게 했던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돌에 맞아서 죽을 뻔했는데 살아난 이야기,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전했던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사용해서 이 큰 일을 하셨다고 하나님을 말하면서 은근히 자기 자랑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자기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공적을 돌려서 자기가 영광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저만 해도 다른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볼 때마다 우리 교회 너무 자랑하고 싶습니다. 새가족들 끊이지 않고 위기에 빠졌던 청소년부가 성장하고 청년들 제자훈련 받고 어린이들 예수님 성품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사실 만나는 사람마다 자랑하고 싶어 죽겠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도 자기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이 모든 위대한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마지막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성도 여러분, 마지막 승리의 순간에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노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마지막이 되어야 합니다. 나와 내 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일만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지막까지 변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 우리 삶에 어려움이 찾아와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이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만을 드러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클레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바클레이가 영국 런던의 빅토리아 정거장에서 기차를 탔습니다. 이 기차가 출발한 지 약 십 분쯤 지났을 때 맞은편에 앉아있던 한 청년이 경련을 일으키며 의자 바닥으로 떨어지더니 마구, 마구 몸을 뒤틀며 무섭게 떨었습니다. 간질이었습니다. 그러자 그와 함께 앉아있던 청년이 그를 의자 위로 들어 올려 눕히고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아주며 머리 밑에 베개를 받쳐주고 담요를 덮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청년은 바클레이를 향해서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 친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습니다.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간질이 오는데 바로 이틀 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청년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이 친구와 저는 월남 전쟁에서 함께 싸운 전우입니다. 이 친구는 영국인이고 저는 미국인입니다. 베트공과의 전투에서 우리 둘은 모두 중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저의 한쪽 다리는 날아가 버렸죠. 미안한 마음에 이야기를 끊지 않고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지를 걸어 올렸는데 자세히 보니 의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바로 옆에서 터진 수류탄으로 인해 한쪽 가슴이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를 구조하러 오던 헬리콥터는 베트공의 포화를 맞고 추락해버렸죠. 우리에게는 죽는 일밖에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두 발로 일어섰습니다. 그러더니 내 군복을 움켜잡고 나를 끌고 가는 겁니다. 그는 한 발자국을 디딜 때마다 가슴에 박힌 수류탄 파편 때문에 신음했습니다. 저는 결국 죽을 몸이니 그냥 놔두라고 계속 말했지만 그는 네가 죽으면 나도 죽는다 라고 하면서 악착같이 나를 끌고 갔습니다. 자기 혼자 살 길을 찾기에도 필사적인 상황에 그는 결국 나를 이끈 채 정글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출될 수 있었지요. 그는 잠시 멈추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삼 년 전 나는 이 친구에게 간질 증상이 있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마침 나는 독신이었기 때문에 미국의 집을 팔고 은행의 돈을 찾아서 친구를 돌보기 위해 영국으로 왔습니다. 이 친구에게는 언제나 곁에서 돌봐주어야 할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나는 친구와 늘 이렇게 함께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껏 살아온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들은 바클레이는 청년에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조금도 사과할 필요 없습니다. 두 분의 이야기는 내가 들은 이야기 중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예요. 그러자 청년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내 친구가 나를 위해 해준 일을 생각한다면 내가 그를 위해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마지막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의 자리에 굳게 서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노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인생이 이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성령과 함께 승리하면서 마지막이 가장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마지막 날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용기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승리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